할 힘이 남아 있다면 해. 내가 언제나 뒤에서 있을게. 네 등을 받친 채.
가장 먼저 알려주고 싶은 거, 이런 게 뭐가 있어요?
아, 저는 국어 그거 하는 걸 알려주고 싶은데요.
잘했어요?
못했다가 수능 날까지 이렇게 올라간 거죠.
못한 게 몇 점이었는데?
이 등급, 삼 등급 그 와중에서 계속 놀고 있다가
야! 오, 육 등급, 칠, 팔 등급인 줄 알았는데 지금.
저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또 다른 친구들도 보니까 정밀하게 읽기보다는 이게 뭐 이거겠지 하고 그렇게 넘어가는 그런 것들이 많더라고요.
네. 아, 대충 뭐 요만큼만 읽고 감으로 막 이런 내용이거니 하고 넘어가고.
그래서 네,
음.
정말로 읽는 연습부터 다시 했어요. 책을 안 읽다 보니까 이게 문제가 생겼나 이래갖고
딱 성적이 오른 딱 그 시점이 아까 고삼 때?
제가 유월 모의고사 때도 백분위가 구십이었나?
한, 어, 음.
구십일이었나? 아무튼간에 좀 낮았는데 근데 수능 때는 구십구였거든요, 백분위가.
어, 어,
단기간에 했던 게 정말로 읽는 연습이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어. 글은 사실 우리 모두 다 읽을 수 있는 건데.
우리가 읽다 보면은 그거를 내가 뭘 읽고 있었는지를 놓쳐요. 그래서 내가 이런 글을 읽고 있다는 거는 생각을 하고 있는 채로 좀 꼼꼼한 구석구석까지 막 정보 하나하나를 다 읽고 그거를 좀 옆에다가 좀 간략하게 메모를 해놨거든요.
음.
보험 지문 한번 집에서 똑같이 풀어봤어요.
아, 보험지문!
근데 그때는 못할 때여갖고 뭔 소린지 모르겠더라고요. 안에 있는 꼼꼼한 정보 하나하나를 옆에다가 좀 메모를 해놨거든요.
네.
당연히 시간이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. 그거 막 하는데도 다음에 읽을 때는 자연스럽게 꼼꼼히 읽더라고요.
음. 근데 지금 보니까 뭐 공부했던 책들을 또 가지고 왔는데, 아, 이게 실제 공부하셨던 그 책이에요.
아, 네.
이백육십칠 제. 자, 잠깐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맞아.
여기 뭐 이렇게 표시한 것들 보면은 엄청 꼼꼼하게 읽긴 읽었네요.
네. 한번 풀면은 한 달, 두 달 지나면 까먹어요. 내가 저번에 읽었던 부분들은 그대로 기억에 남는데 이제 안 읽었던 부분들이 좀 보이더라고요.
음.
제가 이 지문만 한 진짜 네 번 정도 계속 반복해서 봤던 것 같아요. 좀 텀을 일정하게 두고서.
어, 이 교재가 그렇게 마음에 들었어요? 지금 이거 다 풀었고 하나도 빠짐없이 지금 다 풀었는데,
앞에 보면은 아까 제가 보험 이런 것처럼 이게 기출문제들이 좀 있어요. 그거 말고도 서점 가면은 안 풀어본 문제들이 있는, 특히 국어 문제들이 없거든요, 별로.
음.
이 책은 있더라고요. 제가 막 서점에서 어, 좋은 국어책이 없나 하고 찾아보는데 문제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샀어요. 다른 다양한 막 문제들이 많고 좀 많이 풀 수 있다는 그게 좀 장점 같아요.
이걸로 어쨌거나 성적을 일 등급까지 끌어올렸던 거고.
음, 네.
음.
가늠할 수 없는 장애물 누군가 방해한데도 걱정 마, 내가 방패로 있을 테니 의지하길 궤도. 가늠할 수 없는 망의 장애물 누군가 방해한데도 걱정 마, 내가 방패로 있을 테니 의지하길 궤도. 가늠할 수 없는 장애물 누군가 방해한데도.